우리 함께 경건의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우리가 나눌 말씀은 디모데후서 사 장 일 절로 팔 절까지 있는 말씀입니다. 사도 바울은 다시 로마 감옥에 잡혀 있습니다. 그의 몸은 감금되어 있지만은 그는 다시 한번 사랑하는 아들, 영적 아들, 그리고 제자이자 이제는 동역자가 된 디모데에게 유언적인 메시지를 전달합니다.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. 여러분, 우리가 정말 유언으로 자녀에게 남기고 싶은 말이 있다면 그것이 무엇일까요? 사도 바울은 이 유언적인 메시지를 사랑하는 영적 아들에게 전달합니다. 그것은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하나님의 말씀을 전파라고 하는 것입니다. 영원한, 영원하신 하나님의 말씀, 사람을 살리는 생명의 복음의 말씀, 모든 인간을 차별 없이 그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다시 살게 하는 이 구원의 말씀, 말씀을 전하라고 합니다. 왜냐하면 이 세대는 진리를 떠난 세대입니다. 진리를 상실한 세대입니다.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고 하나님의 기도하는 그 집을 멀리하는 시대입니다. 그러나 사도 바울은 담대히 얘기합니다. 어떤 환경에 있어서든지 그는 나는 선한 싸움을 싸웠다. 그리고 나의 달려갈 길을 난 달려갔다. 우리도 이 말을 할 수 있도록 자녀들에게 유언 같은 그런 메시지를 전달해야 합니다. 여러분, 무엇이 선한 싸움입니까? 그것은 바로 영원한 것을 위한 싸움입니다. 우리 자녀들 그리고 자녀들의 자녀들이 얻을 수 있는, 누릴 수 있는 그것은 바로 하나님의 말씀이요, 복음이요, 생명입니다. 여러분, 이 일로 말미암아 우리는 물론 우리의 자녀들도 하나님 앞에서 의의 면류관을 받고 그 의의 면류관을 쓰는 그러한 복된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.